돌잡이 시간. 우리 이 돌잡이 이 뭐야 행사라고 해야 되나? 이 축제에 여러분이 꼭 오신 이유겠죠. 이제 돌잡이. 어, 이것 좀 혹시 쳐, 치워줄 수 있, 있으신가요? 이, 이것 좀 잠깐 올려놓으려고 하는데. 네, 케이크. 아니요, 많이 안 남았어요. 아, 예. 저, 저 아버지 힘드시다고 하시니까. 네. 네. 아버지 오늘 같은 날은 좀 힘내셔야죠. 자, 여러분도 알다시피 여기에 준비되어 있는 거는 자, 이제 판사봉. 이게 이제 판사나 약간 이제 머리를 쓰는 그런 직업들을 가질 수 있는 이제 판사봉이고요. 무병장수를 의미하는 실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자, 연필, 연필 이것도 이제 공부를 자, 죄송해요. 의미를 잘 몰라요. 어제부터 진짜 열심히 공부했거든요. 근데 좀 어렵더라고요, 이게. <laughs> 그리고 마이크, 마이크 연예인, 요즘에는 이제 연예인 뭐 많이 한다고는 하는데 예은이 뭐 아까 미스코리아 되라고 했으니까 뭐 잘 되겠죠. 그리고 청진기 어머니 들어주시고요. 청진기 이제 의사, 마우스, 저 이제 뭐 아이티 쪽 뭐 이런 컴퓨터 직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업. 탁구공이 이제 뭐 아, 뭐, 오, 죄송해요. 골프공 이제 뭐 스포츠 선수 뭐 이런 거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예은이 하, 어떤 거를 지금 아, 그리고 아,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빠졌네요. 그 돈, 돈이 있는데 여기에 돈이 없어요. 우리 예은이를 위해서 돈을 준비해 주실 분을 한분 찾습니다. 자, 누구 없으세요? 앞으로 한번 나와주세요. 자, 우리 할머니, 우리 할머니, 어우, 바로 일어나가지고 용돈을 또 주시려고. 두 분 다 주셔도 돼요. 네, 감사하죠. 뭐. 네, 여기 예, 안쪽에다가 네. 예은아, 예은아, 돈이 너무 많은데. 어우. 자, 그럼 우리 오만 원짜리 하나만 냅두고 만 원짜리는 뭐 슬쩍 어머니 뭐 주머니에 넣어주시든가. 네. 자, 그럼 이제 우리 예은이 돌잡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긴장감 넘치는 노래 하나 틀어주시고요. 자, 예은아 돌잡이 시작. 하나 잡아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아버지 이렇게 몸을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. 아니, 예은이의 의지로 해야죠, 이거. 안 했죠, 안 했죠? 아, 이거 몸 돌린 것 같은데? 오! 와! 박수! 와! 근데 이게 아버지께서 노린 건지 잘, 제가 보기로는 이렇게 아까 마이크 잡으려고 했는데 약간 이렇게 했거든요. 다 보셨죠? 자, 약간 움찔하는 거. 안 해, 아, 뭐 안 했대요. 저희 믿어야죠, 뭐. 예. 아, 근데 뭐 아버지의 바람대로 우리 뭐 돈을 모았고, 예은이가 돈 정말 많이 벌어가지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 호강하는 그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은이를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저도 힘드네요. 자, 저희, 제가 이제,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됐는데, 마지막으로 저희 선물 하나 남은 게 있어가지고, 그거 하나 드리고, 뭐, 마지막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, 자꾸 똑같은 노래가 나오네요. 네, 그러면 저랑 가위바위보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. 자, 가위바위보 해가지고, 저랑 같은 걸 내시거나, 뭐, 질 경우는 저를, 저를 이길 경우만 손을 들고 계시는 거예요. 비기면 내리셔야 돼요. 그, 이거 되게 약간 얍삽하신 분들 많이 계신 거 알죠? 그죠? 그리고, 이렇게 가위바위보 이렇게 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거 좀 우리 좀 정직하게 게임 하도록 할게요. 자, 가위바위보. 자, 가위만 내고 다 내려주세요. 자, 옆에서 바꾸는지 안 바꾸는지 잘 봐주시고요. 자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가위바위보. 자, 가위 내두시고. 자, 보자기 내려주시고 가위만. 어, 두 분 계세요. 두 분 앞으로. 아, 세 분? 아, 네. 세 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한번 화이팅! <laughs> 자, 여기 앞으로 세 분 다 서주시고요. 자, 세 분이서 등을 마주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등 보시고. 등, 할, 할매 등, 등 어딘지 모르나? 그래, 그래. 자, 머리 위로 손 올려주시고요. 다, 세 분 다. 할매 머리 위로 손 올리라. 네. 자, 자, 할머니 잘 들어요. 알았죠? 제발 잘 들어요. 자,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 가위바위보. 자, 네, 다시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할머니 등, 등 봐주시고요. 자, 과연 노인 공경은 여기서 나타날지, 아니면 젊은 세대를 위해 할머니 양보가 나타날지, 자, 우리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, 바위, 부! 오! 아, 깜빡 나이스! 아, 이 세상은 참 따뜻해요. 노인 공경은 아직까지 하겠습니다. 예. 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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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. 자, 덕담 한마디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렇게 이 더운 날에 많이 손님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우리 예은이 앞으로 잘 크고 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할머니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 건배제의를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앞에 가지고 계신 잔에다가 뭐 조금씩이라도 따라가지고 네, 가지고 계시고, 네, 혹시 아버지께서 뭐 건배제의를 원하시는 분 계십니까? 아, 힘들어. 네. 자, 그럼 우리 빠르게, 자, 다, 잔 다 준비되셨어요? 네, 그러면 잔을 다 같이 들어주시고요. 자, 제가 예은이를 위하여 하면은 다 같이 위하여 해주시고 짠하고 마시, 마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엄마 앞에, 앞에 보시고요. 그만 몰아. 자, 자, 예은이를 위하여 하시면 위하여 해주시면 돼요. 죄송해요. 제가 잘 못해요. 이거를 제가 뭐 술자리를 잘 좋아하는 것도 아니어가지고. 네, 그러면 예은이를 위하여 하면 위하여 다 같이 해주시는 거야? 알았죠? 다, 다 되셨죠 지금? 오케이. 예은이를 위하여! 자, 마셔주세요. 원샷 해주세요. 자, 어, 제가 준비한 게 되게 많네요, 생각보다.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같이 예은이를 보고 머리 위로 하트를 그려주세요. 네, 하트를 그려주시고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예은아 사랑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사진기사들 준비되셨는지요? 예은이 사랑해요. 하나, 둘, 셋. 예은아 사랑해. 우! 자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<laughs> 준비된 게 우리 이모님의 감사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게 마지막 순서고요. 네, 어머, 이모님께서 감사장 읽어주시면, 예, 직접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뭐 이 시간은 울려고 만든 시간인데 안 울었으면 좋겠어요. 네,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. 아, 아 마이, 마이크요.
안녕하세요. 참 오랜만에 마이크를 잡아보네요. 예은이 임신하기 전에 거기서 많이 잡았는데 <laughs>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모님께 아이를 낳아보고야 말, 알았습니다. 부모님께서 얼마나 노심초사하며 저희를 키우셨는지. 한 아이의 부모가 되고 나서야 아이가 혼자 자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. 난생 처음, 그것도 많이 늦은 나이에 <laughs> 해보는 육아는 어려움과 서툰 것들 투성이었습니다. 육아는 어려움, 축복 같은 예은이를 키우면서 힘든 벽에 부딪힐 때마다 아, 우리 부모님도 날 이렇게 키우셨겠구나 라는 생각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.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 지금부터 시작이지만 소중한 예은이를 사랑으로 건강하게 밝고 바른 아이로 잘 키우겠습니다. 늘 건강하셔서 우리 예은이가 자라나는 모습을 오랫도록 지켜봐 주세요. 저희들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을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<laughs> 그리고 두 어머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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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집안 내력인가요? 눈물 많은 거는 뭐 다 울고 계시네. 울지 않길 바랬는데. 네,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다시 한번 예은이 돌잔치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예은이한테 박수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, 그 예은이를 위해서 용돈 준비되신 분들은 꼭 전해주고 가시고요. 뭐 준비를 못하신 분들은 무이자 삼 개월까지 가능하니까 카드로도 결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우리 예은이를 위해서 박수하고 다 감, 뭐 식사 맛있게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